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는 산드형 OS 솔로곡도 하나 있는데, 혹시 한두절 가능하실지. 우리의 치킨을 빌려 라이브뭐한 소절 간단하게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 네 간단하게 불러드릴게요 뭐 조금 시간 걸리나봐요 네 진짜 이건 리얼 라이브죠 아예 그렇죠 뭐, 리얼 라이브 아닌 것도 있나요? 그러니까요 <laughs> <laughs> 준비가 안된 어, 근데 그렇긴 해요 어, 아, m 말도 없네요 사실 오늘 좀 목이 약간 나가있는 상태라고 그 힙합을 그러니까요 말씀을 드릴게요 <laughs> 와, 여기까지 할게요. 오 멋있다. 야. 너무 아이고, 틀릴 뻔 했대. 멋있어 원래 뜰었는 여기. 이 좋은데? 저요. <laughs> <그런가>. 원래 뜰이요 <laughs> <조용히 웃음> 아, 맞습니다. 좋아요. 저 개인적으로. 네. 아, 네. 그때요 그 <laughs> 음, 아, 튼 개인적으로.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다 라이브도 듣고 사실 예정에 없던 거였어요 리마드 노래 불러 드리고 저희 가는 거였는데 마요? 어, 아니 지금 리마드 프로모션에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이셔가지고 그래서 뭐 사실 저희를 아시는 분들이 좋아하실만한 곡들을 좀 불러 드리고 하는게 어떨까? 이 정말 즉석에서 리마인드 노래 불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따라 불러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뭐실주시면좋겠습니다 다시 불러주세요. 네. 그럼 이게 준비해서 가볼게요. 그러면 한번 싸우고 있어요. 아, 까요